성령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 말씀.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이지 다른 게 필요한가요? 왜 바울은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다고 말하나요? 실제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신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 성령님과 합하여 한 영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영이 하나님과 연합되었기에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안에 있는 영이 된 겁니다. 그러니 구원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겁니다. 성령께서는 이름처럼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영이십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오셨다면 거룩하게 만드는 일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령의 거룩하게 하는 역사 없이 복음을 믿기에 나는 구원받았다고 하는 이들에 대해 구원에 대해 제대로 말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구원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내가 어떤 방법대로만 했다고 내게 주어지는 것이 구원이 아닌 겁니다. 성령께서 오셔야 하는 겁니다. 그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성령께서 진짜 오셨는지 우리가 아는 길은 내 삶이 거룩하게 변화되고 있는가임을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내 안에 오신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지 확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오늘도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